안녕하십니까. 최용신 배움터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할 수업 제목은 곱셈입니다. 곱셈이라도 한 자릿수 곱셈이 아니고 두 자릿수 이상이 되는 곱셈을 함에 있어서 기본적인 방법을 배워나갈 것이거든요. 달리 말하면 기본적인 원리를 배워나가겠다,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자릿수 곱셈은 이미 구구단으로 외워서 알고 있지요. 예를 든다면은 오 곱하기 팔은 오, 팔은 사십, 이렇게 구구단을 익히 외우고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구구단은 전부 다 어때요? 한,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죠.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안 배웠잖아요. 이십이 단 곱셈이라고 해가지고 이십이 곱하기 일은 이십이, 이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 이런 건 외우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곱셈을 하긴 하되 두 자릿수 이상이 되는 곱셈을 할 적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선생님하고 같이 또 재미있게 수업을 해 나갑시다. 수업은 재미있게, 공부는 재미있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지요? 자, 먼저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십을 몇 개를 더해 놨습니까? 세 개를 더해 놨죠. 일단 십세 개를 더해 놓았기 때문에 이것의 답은 얼마요? 삼십이란 것은 알아. 그런데 십이 세 개가 더해진 것을 곱셈으로 나타내면은 십 곱하기 삼 이렇게 되어지죠. 즉 십이 세 개가 더해진 이것이 답이 얼마라는 것은 알아? 삼십이라는 것은 알아요. 아시겠지요? 그 다음 그 밑에 문제를 한번 봅시다. 십이 마구 더해져 있죠. 그러나 몇 개 더해져 있는 것을 같이 세어봅시다. 선생님이랑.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예, 십이, 열두 개가 더해져 있네요. 일단 십이, 열두 개가 더해져 있는 것을 곱하기로 나타내 봅시다. 자, 이걸 곱하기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십이, 열두 개가 더해져 있으니까 십 곱하기 십이 이렇게 되어져야 되겠지요? 아시겠지요? 그러면은 십이, 열두 개가 더해져 있는 이것은 계산을 하면은 얼마예요? 백이십이지요. 여러분들이 이거 계산하기가 어려우면 그냥 돈을 생각하세요. 돈을. 어? 십 원짜리가 열 개 있으면은 백 원, 열한 개 있으면은 백십 원, 열두 개가 있으면은 백이십 원이죠. 고로 뭐야, 십이, 열두 개가 더해져 있으면은 그거 답은 얼마라고? 백이십. 이거 답은 십 곱하기 십이, 이것은 백이십이란 말이에요. 아시겠지요? 좋아. 그 다음 이거. 이건 지금 백을 몇 개를 더해 놓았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백을 네 개를 더해 놓았네요. 이것을 곱셈 형태로 고쳐보겠습니다. 곱셈 형태로 고치면은 이것은 백 곱하기 사 이렇게 되겠네요. 자, 먼저 백이 네 개가 더해져 있으니까 이거 답은 얼마예요? 사백이지요. 그래서 이거 답은 어때요? 사백이란 것을 우리가 어때? 안다. 그 다음 여기는 백이 또 한참 더해져 있지요. 백이 한참 더해져 있는데 몇 개나 더해져 있는가 선생님이랑 또 함께 세어봅시다. 자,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가 더해져 있네요. 이것을 곱셈으로 고치면은 백이 열다섯 개가 더해져 있기 때문에 곱셈으로 고치면은 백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되겠지요.
백 곱하기 십오는 백이 열다섯 번 더해져 있단 말이기 때문에 얼마입니까? 천오백이죠. 천오백이에요. 백이 열다섯 번 더해져 있는 것이 천오백이란 것을 잘 모르겠다면은 이렇게 세어보세요. 백 원이 열 개 있으면은 얼마요? 천 원이죠. 백 원이 열한 개 있으면은 천백, 열두 개 있으면 천이백, 열다섯 개 있으면은 천오백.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다시 한번 과학자적인 눈으로 지금까지 했던 계산들에서 어떠한 법칙을 찾아봅시다. 어떤 법칙을 찾아보자. 자, 십 곱하기 삼 하면은 어때요? 삼에다가 삼십이니까 이건 삼에다가 동글뱅이 하나 붙여주면 되지요. 그러잖아요. 십 곱하기 삼은 삼은 그대로 적어주고 그 뒤에 있는 동글뱅이 하나 어때? 붙여주면 되잖아요. 그렇지요? 그 다음 십 곱하기 십이는 십이를 그대로 쓰고 그 앞에 있는 동글뱅이 하나 어때요? 딱 갖다 붙여주면 되지요. 그러지요? 그 다음 백 곱하기 사는 어때요? 사 그대로 적어놓고 그 뒤에 붙어있는 동글뱅이 어때요? 두 개 갖다 놓으면 되지요. 아시겠지요? 그 다음에 백 곱하기 십오는 뭐예요? 십오를 그대로 적어놓고 그 앞에 있는 동글뱅이 어때요? 두 개만 갖다 놓으면 되지요. 이러한 규칙성을 저희가 파악을 했다면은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십 곱하기 삼십일은 어떻게 될까요? 삼십일을 그대로 적어 놓고 앞에 동글뱅이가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다 동글뱅이 하나 딱 붙여놓으면 뭐예요? 삼백십이 되겠죠? 그러지요? 또 이런 문제 한번 봅시다. 또 뭐예요? 십 곱하기 칠십팔, 이것은 어떻게 될까요?
칠십팔 그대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동글뱅이가 하나 있으니까 하나 딱 붙여주면 되지요. 아시겠지요? 그러면 또 이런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백 곱하기 십사. 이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사에다가 동글뱅이 두 개 붙여주면 되지요. 백 곱하기 십사는 뭐예요? 천사백. 아시겠죠? 천사백. 그 다음 이거 한번 봅시다. 또, 또 백 곱하기 팔십삼. 이것은 어떻게 할까요? 팔십삼 적어놓고 뒤에 동그라미 두 개 붙여주면 되지요. 이것은 팔천삼백이라고 읽습니다. 여러분들 숫자 읽는 방법은 여러분들 혹시 이거 들어봤어요? 일, 십, 백, 천 그런 거 들어봤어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이런 소리 들어본 것 같죠? 여러분 단계에서는 천까지만 알면 됩니다. 그러면 맨 뒷자리가 일자리 숫자이고 그 앞자리 숫자가 뭐예요? 십의 자리 숫자이고 그 앞자리 숫자가 뭐예요? 백의 자리 숫자이고 그 앞자리 숫자가 뭐예요? 천의 자리 숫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숫자를 읽을 때는 팔천삼백 영십 영일 이렇게는 안 해. 딱 영은 뭐야 읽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천삼백 이렇게만 읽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것 같은 경우도 어때요? 여가 일의 자리고 여가 십의 자리고 여가 백의 자리이기 때문에 이걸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사백 이렇게만 읽어줘요. 영은 안 읽어준다겠어요. 아시겠지요? 이런 식으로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아직 배우지는 않았지만 이런 거 계산은 어떻게 할까요? 어떤 계산이냐면은 이런 거 계산, 자, 천 곱하기 삼십일, 이건 계산 어떻게 할까요? 삼십일 적어주고 동글바, 동그라미가 몇 개 있어? 동그라미가 하나, 둘, 세 개 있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것은 어떻게 읽는가? 이게 없다면 이게 뭐, 뭐예요? 일천이죠? 일천은 그냥 천이라고도 읽어. 근데 요 앞에가 숫자가 하나가 더 있으면은 이 앞자리는 숫자가 만자리예요. 그래서 삼만 일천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까지는 만까지는 알 필요 없어. 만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배우거든요, 여러분들. 만 이상은. 그래서 초등학교 뭐냐 일, 이, 삼 학년 때는, 특히 일 학년하고 이 학년, 이 학년 때는 그냥 뭐야 백 밑에까지만 알면 돼요. 백 밑에까지만이. 근데 삼 학년이 되면은 이제 백 이상도 알게 되어야죠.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그런 숫자에 대한 것은 돈 많이 여러분들 뭐야 갖고 놀잖아요. 설에 세뱃돈 하면 어때요? 천 원도 받고 이천 원도 받고, 재수 좋으면 어때요? 만 원짜리도 받고, 더 재수 좋으면 어때요? 오만 원도 받고. 이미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큰 숫자를 돈으로서 경험을 하고 있어요. 아시겠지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음, 앞에가 백이나 십이나 이런 것이 앞에가 곱해진 것은 금방 계산할 줄을 알아. 금방 계산할 줄을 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계산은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한번 다시 한번 선생님이 한번 문제를 내 볼게요. 자, 이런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아까 우리가 백 곱하기 뭐 삼십일, 이것은 어떻게 한다겠습니까? 요 숫자 삼십일 적어주고 그 뒤에 어때요? 동그라미 두 개만 붙여주면 된다겠어. 그래서 백 원이 서른한 개가 있으면은 삼천백 원이요. 삼천백. 아시겠지요? 이번에는 어떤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느냐면은 여가 꼭 백이 아닌 이런 경우, 예를 들자면은 칠십 곱하기 오, 이것은 어떻게 할 것인가? 칠십 곱하기 오 같은 경우는 여가 칠이 아니고 일이라면은 당장 오 쓰고 동그라미 하나 붙여주면은 뭐야, 다 금방 나오죠. 그런데 이게 뭐예요? 십이 아니고 칠십이요. 칠십인 경우는 어떻게 하여 주느냐? 그것이 참 재밌어요. 이 생각이. 자, 칠십이라는 것은 뭐 곱하기 십 곱하기 뭐가 칠십이에요? 칠십이라는 것은 어때요? 십 곱하기 칠 해놓은 것이 뭐예요? 칠십이죠? 그러죠? 그 이것이 뭐예요? 이, 이것이 칠십이요. 이것이 칠십이고 칠십 뒤에 비로소 뭐가 있어? 곱하기가 있죠? 칠십 뒤에 있는 곱하기는 음, 칠십 뒤에 있는 곱하기는 이 곱하기가 여기서 이 곱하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오가 있지요. 오가 있으니까 이것은 십 곱하기 칠 곱하기 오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곱하기는 앞에서부터 계산이나 뒤에서부터 계산이나 값이 똑같지요. 무슨 얘기냐면은 곱셈에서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또 뭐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했을 때 이렇게 계산하면 육이죠. 육 곱하기 삼 하나. 이것을 뒤에부터 계산해 봅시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했을 때 뒤에부터 계산하면 뭐예요? 구죠. 구, 이, 십팔 또는 육, 삼, 십팔. 어때요? 곱하기는 계산을 앞에서 해주든지 뒤에서 해주든지 상관이 없어요. 값이 다 똑같아.
그러면 이거 계산을 할 적에도 일단 칠 곱하기 오 이쪽 부분이 얼마예요? 칠, 오, 삼십오지요. 칠, 오, 삼십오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적으면은 십 곱하기 삼십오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이때, 이때 여러분들 이 곱하기 있죠. 이 곱하기하고 이 곱하기가 어때요? 같은 거죠. 자, 여러분들 십 곱하기 삼십오는 아까 했죠? 아까 어떻게 했습니까? 뒤에 숫자 적어주고 동그라미 붙어져 있는 거 하나니까 하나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곱하기 오는 뭐예요? 삼백오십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계산을 해줘도 되고, 다른 한편으로는 칠십 곱하기 오는 칠, 오, 삼십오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있으니까 하나 붙여준다. 이렇게 빨리 암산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선생님이 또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음, 어, 이십 곱하기 팔, 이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십 곱하기 팔은 어때요? 이십이 십 곱하기 이죠. 십 곱하기 이에다가 그 뒤에 뭐가 있어? 곱하기 팔이 또 있죠? 지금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은 뭐예요? 이십이죠. 그러면 이걸 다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 곱하기 이, 팔에 십육이죠. 십 곱하기 십육은 금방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십육에다가 동그라미가 하나 있기 때문에 하나 딱 붙여주면 된다. 그 소리죠. 어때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점점 쉬울 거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음, 뭔 문제냐? 어, 삼백 곱하기 어, 칠. 이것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제 암산으로 빨리 되어지죠. 삼백은 백 곱하기 삼이고 칠을 곱하기 칠이 있죠. 이것은 백 곱하기 삼, 칠은 이십일. 고로 이십일 해놓고 앞에 동그라미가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갖다 붙여놓으면 뭐예요? 이천백이 되겠네요. 이천백이 되겠어. 그러고 또 여러분들 무엇을 한번 또 해볼까요? 음, 한 번만 더 연습하고 끝냅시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음, 구백, 구백 곱하기 사 한번 해볼까요? 이것은 어때요? 구백은 백 곱하기 구이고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구백이야. 그 뒤에 곱하기 사가 있죠? 그 뒤에 곱하기 사가 있어. 이것은 백 곱하기 뭐예요? 구, 사, 삼십육이지요. 이래 가지고 곧바로 계산 가능하죠. 이것은 이제 삼십육 쓰고 동그라미 두 개 붙여놓고 어때요? 즉 구백 곱하기 사는 삼천육백. 어때요? 계산하기 쉽죠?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여기까지 설명을 잘 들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